이 방법이 생각보다 훨씬 더 괜찮은 방법, 왜 사람들이 활용하지 않을까 하는, 그래서 백 퍼센트 안키만을 활용해서 세무사 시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리안키입니다. 어, 삼 년 전인 이천이십 년에 저는 간격 반복이라는 학습법을 우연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컴퓨터에서 구현할 수 있는 안키라는 플래시카드 애플리케이션도 알게 되었죠. 당시에 이 안키라는 도구는 해외에서도 의대생들이 주로 사용을 하고 있었고 언어학습 분야에서 좀 제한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었어요. 근데 한국도 분위기는 마찬가지였죠. 주로 이제 유튜브나 아니면 블로그에서 다루는 안키 관련 컨텐츠들이 안키를 영단어 학습용 앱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었고, 그 외의 분야에서는 딱히 활용 사례나, 어, 적용해서 어떤 성과를 낸 이야기를 사실 찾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당시에 저는 이 간격 반복이라는 학습법에 대한 논문들을 좀 읽고 이 방법이 생각보다 훨씬 더 괜찮은 방법 또는 잠재력이 높은 방법인데 왜 사람들이 활용하지 않을까 하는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생산성 도구라든지, 어, 컴퓨터를 다루는 이런 일들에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나 자신에게 이런 방법을 적용해보면 어떨까, 뭐 실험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어, 이 안키만을 사용해서 시험에 도전해보자 라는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제 나이가 서른 살이었기 때문에 뭐 갑자기 로스쿨을 갈 상황도 아니었고 저도 학점 관리가 뭐 잘 되어 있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주위에서는 이제 저도 경영학과니까 회계사 시험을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서른이 넘어서 준비를 시작하면 뭐 서른셋, 넷 이때 시험에 합격했을 때 소위 말하는 이제 빅펌이라고 하죠. 대형 회계법인에 들어가기에는 나이가 많은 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세무사 시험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세무사 시험은 아무래도 나이대가 회계사 시험보다 좀 더 높은 편이고 주로 이제 개업을 목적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한테는 적절해 보였었죠. 그래서 백 퍼센트 안키만을 활용해서 세무사 시험을 합격해보자 라는 목표를 세우게 되었고 코리안키라는 커뮤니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한국에는 뭐 해외의 안킹 같이 간격 반복이나 안키와 관련된 활성화되어 있는 커뮤니티가 없었는데요. 그래서 저도 이제 공부를 하면서 제가 연구하고 시행착오를 겪는 내용들을 이제 공유하면서 수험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만 삼 년, 어, 육 개월 가까이 지난 이제 올해 팔월에 치러진 제육십 회 세무사 시험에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삼 년 반이라는 수험 기간이 절대로 짧은 수험 기간은 아니죠. 수험계에서는 워낙 대단하신 분들이 많고 단기 합격, 뭐 동차 합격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근데 저는 약간은 실험적인 학습 방법으로 적용을 해서 성과를 냈다라는 거에서 나름대로 어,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간격 반복이나 이 플래시카드 학습이라는 것이 단순히 영어 단어만 외우는 그런 아주 초보적인 수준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복잡하고 전문화된 지식들을 학습하기에도 충분한 도구다라는 걸 어느 정도 입증하고 싶은 마음이 컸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학습 심리학 논문들에서 보는 어떤 실험들, 연구 결과들이 실제로도 그대로 적용이 될 수가 있구나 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사실 제가 안키로 공부를 시작한 건요, 기존에 나와 있던 공부법 관련된 컨텐츠들이 너무 막연하고 추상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엄청나게 좋은 공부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저희에게 해줄 수 있는 건 그냥 말밖에 없거든요. 조언을 해줄 뿐이죠. 뭐 비유하자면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주지만 그걸 잡을 도구는 막상 알려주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람들에게 학습 방법뿐만 아니라 그걸 구현할 수 있는 학습 도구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고기를 잡는 훌륭한 방법들은 사실 요즘에는 다 널려 있어요. 유튜브만 보더라도 어, 책을 출판하신 분들도 있고 유명한 변호사님들이 어, 좋은 컨텐츠들을 많이 올려주고 계시죠. 근데 문제는 그런 방법들을 내가 듣고 배운 다음에 내가 스스로 오늘 해야 될 공부에 그걸 적용할 수 있느냐가 관건인 거예요. 근데 안키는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물고기를 잡는 방법이 아니라 물고기를 잡기 위한 하나의 낚싯대에 불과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도구이기 때문에 도구는 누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결정이 되잖아요. 안키를 사용한다고 해서 항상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건 절대로 아니고, 안키를 얼마나 올바르게 효과적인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느냐가 어, 핵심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프로그램 활용에 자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저도 삼 년이 넘는 시행착오가 있었고, 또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저랑 비슷한 과정을 그대로 겪고 계신 모습을 많이 봐왔거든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비슷하기 때문에 내가 잘못했던 사용 방식, 내가 저질렀던 실수들을 다른 사람도 그대로 저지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안키로 학습을 하면서 약간 힘들었던 점은 제가 사용하는 이 학습 도구가 남들이 사용하는 도구와 모양이 많이 다르다라는 점이었어요. 예를 들면 저는 시험장에 들어가서 정말 시험을 치기 직전, 그러니까 감독관이 책을 덮으라고 할 때까지 저는 노트북을 펴놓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주위의 모든 사람들은 어떤 단권화된 교재나 프린트물을 보면서 이렇게 막판 정리를 하고 있는데, 저는 거기서 이제 태블릿이나 노트북으로 플래시카드를 막 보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주위에서 봤을 때는 아, 쟤는 이제 시험이 끝났는데, 이제 준비할 수 있는 게 끝났는데 왜 굳이 컴퓨터를 켜놓고 있냐, 왜 이렇게 유난 떠냐라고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 안키와 관련된 이런 학습에 대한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 제가 합격을 하고 나서 주위에서 뭐 공부법에 대한 조언들을 좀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잘 없어요. 왜냐면 저는 안키로 공부를 했어요. 이 도구는 정말 효과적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안키가 뭔데, 간격 반복이 뭔데, 뭐 액티브 리콜이 뭔데, 이런 방법들을 설명을 하고 그리고 그걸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 사용 방법까지도 알려줘야만 뭔가 유의미한 대화가 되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변화를 싫어하고 변화를 두려워하죠. 그래서 새로운 방법을 접목하는 걸 좀 꺼려합니다. 물론 새로운 방법이 정말 좋은 방법처럼 보인다면 변화를 꾀할 수는 있겠지만 안키는 그냥 겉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효과가 없어 보이는 방법이에요. 실제로 액티브 리콜과 관련된 실험을 보면 액티브 리콜을 활용한 사람과 학생과 활용하지 않은 학생들 중에서 누가 더 공부를 잘 할 것 같냐 본인 스스로 평가를 했을 때 그냥 전통적인 방법을 사용한 학생들이 훨씬 더 공부가 잘 됐다고 느끼고 내 성적이 더 높을 것 같다고 예측을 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반대로 액티브 리콜을 활용한 학생들은 내가 공부가 잘 안 됐고 나의 미래의 성적이 낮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었죠. 근데 한 달 뒤, 어, 일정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시험을 쳐보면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제가 다루는 이 안키나 액티브 리콜, 간격 반복이라는 방식이 반직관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직관에 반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 방식이 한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대중화가 되지 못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 대중화가 되는 과정 중에 있을 수도 있는 거지만요. 근데 문제는 우리의 직관이 중요한 게 아니죠. 실제로 내가 장기적으로 기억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이냐, 이렇게 합리적으로 판단을 해야 하는 건데 아직까지는 그런 단계에 이르지는 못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확실한 건 제가 안키를 사용해보면서 이 안키를 비롯한 간격반복 학습 시스템을 갖춰놓으면 우리 인생의 어떤 큰 변화 또는 혁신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한 번 제대로 학습한 지식을 어떤 유용한 형태로 저장해두기만 하면 내가 그걸 십 년 뒤든 오십 년 뒤든 꾸준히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일종의 어, 현재의 내가 높은 수준의 이해력에 도달한 다음에 그 상태에서 미래의 나를 그대로 프로그래밍 시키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도 남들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학습을 이어나가면서 기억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의 성과를 거뒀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방식에 대해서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이걸 대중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기술이 나왔을 때 여기에 빠르게 적응하는 사람들은 남들보다 더 비교 우위에 서게 되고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물론 이 방법이 아직까지는 추가적인 검증도 필요하고 많은 사례들이 필요하죠. 근데 이제 그런 검증이라는 건 뭐 남들이 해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제가 스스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제 인생에 적용을 하면서 직접 결과로 보여줘야 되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도 제가 말하는 뭐 안키라는 학습 도구뿐만 아니라 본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어, 새로운 어떤 효과적인 방법들을 끊임없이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공부가 아니더라도 뭐 생산성과 관련해서 일을 하는 혁신적인 방식은 항상 존재하는 거니까요. 어, 영상이 길어졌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약간 비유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출발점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출발점에 서 있는데 이제 출발 신호가 울리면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뛰기 시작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자신이 출발점에 서서 어, 좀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는 거에 관심을 더 많이 기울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뭐 자동차라는 아이디어도 생각을 해보고 어, 그 아이디어를 어떻게 하면 실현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관심을 기울이는 거죠. 물론 그렇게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그걸 실현하는 과정에서 그냥 경기가 끝나고 내가 꼴찌로 확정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운이 좋다면 자동차를 빠르게 완성시켜서, 아니면 뭐 자전거라도 완성을 시켜서 그동안에 내가 뒤처졌던 걸 한 번에 역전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렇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걸 다른 사람이 이어받아서 또 기술적으로 또 진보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에서 좀 의미를 두고 지난 삼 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혼자서 하겠다라는 생각도 있었지만, 만약 출발점에서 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 그대로 멈춰서서 어, 더 좋은 방법을 고민을 한다면 같이 힘을 합쳐서 훨씬 더 빠르게 결과물을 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저처럼 어, 새로운 학습 도구 또는 이제 학습 심리학에서 새롭게 드러나는 학습 전략들을 적용해보고 또 연구하는 데 관심이 많으시다면 저희 코리안키 커뮤니티에 오셔서 저와 함께 여러 가지 재밌는 일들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떤 정보를 전해드리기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이야기해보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저도 이제 시험이 끝나면서 그래도 지금 제가 다뤘던 컨텐츠에 대해서 훨씬 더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겪었던 지난 삼 년간 배웠던 내용들, 겪었던 시행착오와 교훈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학습에 관한 목표를 빠르게 달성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고민하는 컨텐츠를 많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코리안키였습니다.